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육일 생생 태국 뉴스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주요 소식입니다. 먼저 태국 남부 지역에 이십오 년 만에 최악의 홍수가 발생했다는 소식, 그리고 전국적인 사이버 범죄 단속으로 삼백 명 이상이 검거된 소식이 있고요. 또 거액의 금품을 훔치도록 십 대 아들을 조종한 아주 충격적인 사기 사건 소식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태국 남부 지역의 기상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그 태국 기상청이 오늘 오전에 경고를 했습니다. 남부 육 개 주 전역에 앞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어, 폭우가 계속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당국은 주민들에게 갑작스런 홍수나 산사태, 또 강물 범람 같은 것에 대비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바다 쪽 상황도 안 좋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타이만하고 안다만 해에서는 뇌우가 치는 지역의 파도 높이가 이 미터를 넘을 거라고 해요. 그래서 선박 운영자들에게는 폭풍우 지역을 아예 피하라고 네, 그렇게 권고했습니다.
이미 발생한 홍수 피해도 심각한 수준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지금 상황이 이십오 년 만에 최악의 홍수 이렇게 묘사되고 있어요.
이십오 년 만이요?
네, 정말 심각한 수준입니다. 남부 지역의 여러 마을은 아예 통째로 고립이 됐고요. 긴급구조팀이 보트를 이용해서 그 지붕 위로 피신한 가족들에게 접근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전기도 끊기고 상황이 아주 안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많은 지역에서 정전이 발생했고 수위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대피 명령도 점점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재 헬리콥터랑 씨이 백삼십 항공기까지 동원해서 긴급 구호 물품을 전달하고 있고요. 전국적으로 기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구호물품이 시급하겠군요.
네, 특히 식수, 쌀, 그리고 즉석식품이나 의약품 같은 기본적인 의료용품이 아주 시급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이런 혼란을 틈타서 벌어지는 범죄 소식도 들어와 있는데 다음은 사이버 범죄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대대적인 단속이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사이버 범죄 단속 작전을 벌였는데요. 여기서 체포된 인원만 총 삼백삼십구 명입니다.
삼백삼십구 명이요? 정말 많네요.
네, 이 중에서 이백구 명은 대포 통장을 개설한 혐의를 바로 인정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사건들도 여러 건 포함되어 있다고요?
네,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터키인들을 대상으로 가짜 암호화폐 투자 사기를 벌인 외국인 열다섯 명이 체포됐고요. 라용에서는 콜센터 조직의 현금 운반책 역할을 한 중국인이 검거되기도 했습니다.
사기 피해 액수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
네, 페차분문에서는 한 여성 사기범이 오백팔십만 바트, 이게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억 육천백만 원을 훔친 사건도 있었고요. 또 열 명의 용의자가 포함된 로맨스 투자 혼합형 사기 조직도 이번에 적발됐습니다.
범죄 수법도 갈수록 교묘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번 단속 과정에서 좀 특이한 게 발견됐는데요.
휴대폰하고 은행 통장이 담긴 소포들이 나온 거예요.
소포요? 그건 왜 있는 거죠?
이게 알고 보니까 중국에 있는 자금책들이 그 안면 인식을 통해서 대포 통장을 활성화하려고 네, 그걸 위해서 준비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아, 원격으로요? 정말 치밀하네요. 그런데 특히 십 대 청소년을 속여서 자기 어머니 돈을 훔치게 한 정말 충격적인 사건도 있었다고요?
네, 바로 그 사건입니다. 경찰이 십구 세 태국 청년, 그의 어머니로부터 육백팔십만 바트, 이게 우리 돈으로 약 삼억 육천만 원에 달하는 금품을 훔치게 한 혐의입니다. 이 혐의로 서른일세 중국인 주범을 체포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들을 이용해서 어머니의 돈을 훔치게 할 수가 있죠?
사기단이 무려 이십사 시간 동안 영상통화를 계속 걸었다고 해요.
이십사 시간 동안요?
네, 통화를 끊지 않고 여러 기관의 관리인 척 행세하면서 믹을 체포하겠다고 계속 협박한 겁니다.
와, 정말 심리적으로 압박을 엄청나게 했겠네요.
그렇죠. 결국 그 압박을 이기지 못한 믹군이 어머니의 금고를 직접 부수고 귀중품을 꺼내서 수거팀에게 전달한 겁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럼 그 용의자는 검거가 됐고 피해품은 좀 회수가 됐습니까?
네, 주범인 친이라는 남성은 방콕에서 체포됐습니다. 경찰이 삼백오십만 바트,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오천칠백만 원 상당의 금괴와 라오스 은행 통장을 회수했고요. 또 메르세데스 벤츠하고 도요타 포추너 차량 두 대도 압수했습니다.
아직 공범이 더 있다고요?
네, 아직 중국인 용의자 두 명이 도주 중이라서 경찰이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국에서도 공무원이나 법집행관을 사칭하는 전화에 각별히 주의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네, 꼭 주의해야겠습니다. 다른 소식도 좀 알아보죠. 국제 수배 중이던 범죄자가 태국에서 검거됐다고요?
네, 이민국에서 인터폴 적색 수배가 내려진 스웨덴 국적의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적색 수배면 혐의가 중한 것 같은데요.
네, 본국에서 대형 방화 사건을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도망자가 태국에 숨어 지내면서 추적을 피하려고 위조된 독일 신분증하고 운전면허증을 사용해 왔다고 해요.
결국 잡혔군요.
네, 경찰 조사에서 자신의 신원을 인정했고요. 비자 체류 기간을 넘긴 사실도 드러나서 곧 본국으로 송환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파타야 소식인데요. 외국인들 간의 폭행 영상이 퍼져서 논란이 됐다고요.
네, 파타야의 소이 육이라는 곳에서 중국인 남성과 한국인 남성 간의 격렬한 싸움을 담은 영상이 온라인에서 좀 화제가 됐습니다. 근데 현지인들 말로는 해당 영상은 과거에 촬영된 거라고 하네요.
영상 내용이 어떻길래 화제가 된 건가요?
영상을 보면 상의를 벗은 중국인 남성이 한국인 남성을 여러 차례 가격하고요. 그걸 이제 술집 보안 요원하고 여성 직원들이 말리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일부 여성 직원은 오히려 폭행에 가담하는 듯한 모습도 보여서 더 논란이 됐습니다.
아니, 싸움은 왜 일어난 건가요?
목격자들 말에 따르면 한국인 남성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중국인 남성이 그 방송에 끼어들어서 장난을 치다가 시비가 붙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결국 이 사건 때문에 해당 술집들도 제재를 받았다고요?
네, 시 당국에서 직원이 폭행에 연루된 두 곳의 술집에 대해서 임시 영업정지 명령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는 좀 반가운 소식으로 분위기를 바꿔보죠. 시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덜어줄 정책이 발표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국무회의에서 방콕 도시철도 레드라인과 퍼플라인의 하루 요금을 최대 사십 바트로 제한하는 정책을 승인했습니다.
하루 최대 사십 바트요? 우리 돈으로 하면 대략 한 천팔백 원 정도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약 천팔백 원이죠. 이 정책은 오는 십이월 일일부터 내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딱 일 년간 시행됩니다.
모든 승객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학생은 하루 최대 삼십 바트, 그러니까 약 천삼백오십 원이고요. 노인과 어린이는 절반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도 있군요.
네, 그리고 키 구십 센티미터 미만 아동과 장애인은 무료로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요금을 낮추면 운영사 손실이 클 텐데 그건 어떻게 하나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레드라인 운용사에는 일억 사천이백만 바트, 우리 돈으로 약 육십삼억 구천만 원을 보전해주고요. 퍼플라인 운용사는 삼천만 바트, 약 십삼억 오천만 원의 손실을 자체적으로 감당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군요. 정치권 소식도 간단히 짚어주시죠. 임시국회가 열린다고요?
네, 국무회의에서 십이월 십일하고 십일일 이틀간 임시국회를 소집하는 안을 의결했습니다. 헌법 개정안의 이 차, 삼 차 심의를 진행하기 위해서인데요. 헌법 규정상 이 차 심의 후에 십오 일의 숙려기간을 거쳐야 삼 차 심의가 가능하거든요.
아, 연말까지 개헌을 마무리하려고 좀 서두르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임시국회 소집이 결정된 거죠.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기상청에서는 당분간 선선한 날씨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구 도, 최저 기온은 이십일 도가 되겠고요. 구름이 다소 끼겠지만 뭐 전반적으로는 바람도 불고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